이거, 이분 어디서 봤는데?
아, 진짜 어쩌나.
저 죄송한데 혹시 폭삭 속았수다 나오신 분 아니에요?
그게 뭐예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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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아니 아니. 아니 아니. 이거 건물주님이에요.
폭삭이 뭐예요?
건물주.
아니,
폭삭 속았어? 나 안 속았어요.
아니,
그 내가 속인 적이 없어요. 백에 십을 줬잖아. 이게 내가 뭘 속여요?
아니, 폭삭 속아서 나오신 분
속이기는.
깔깔아.
같았는데?
예.
아이고, 막 닮았어.
학씨! 맞죠?
확실은 뭐야?
아니요, 그거 한 사람 나오는 분 같은데? 맞나요?
아, 이분이 늘 학식이.
맞는데?
그러면 지현 씨는 어느 방 써요? 근데 이거 저
저는 아 저는 여기 여기서 이제.
여기가 어딘데?
야,
거실?
아, 예.
개인 거실! 이러면 안 돼요! 여기를 원래 지현 씨 주기로 하고 내가 백에 십에 준 거 아니야.
아, 그렇게 치면 현이 지금 거기 방 쓰고 있는데 어떻게
그럼 빼야지. 여기를 어.
아, 저는 무슨, 무슨 얘기인지 몰라요. 무슨 사연인지 저 그냥.
컨디션 관리를 해야지.
왜 까도
이 목을 관리를 해야 되는데 이거를 여기 이 거실에 가면 입 돌아가면 어쩌노?
아니 근데 우리 현도 뭐 관리해야 됩니다.
목 관리 사람 많은데.
아, 이거는 좀 어쩔 수 없는데 현은 좀 빠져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
섭잖아 이게.
아, 나는 근데 싫어.
왜 싫어?
왜? 근데 왜 이렇게 저는 좋아하는 거지?
어제 안 좋아할 수가 어디? 어머, 진짜 왕자
아저씨는 아저씨 안 계세요?
없다. 당신도 없잖아.
아니, 저도 아, 아저씨 안 계시구나.
그래, 나도 없다. 이 그 사람하고 이름 똑같아. 아, 짜증나 진짜. 아유 씨.
아, 그 사람하고 이름 똑같다고요?
어, 아유.
제가요? 어, 뭔 소리야?